네, 안녕하세요. 어피셜입니다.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 2017학년도 수능 나형 21번 문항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한번 읽어보주면 좌표 평면에서 함수 fx와 자연수 n에 대하여 점 n, fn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이 있다. 자, 끊어. 자, 우선적으로 여기 이렇게 fx가 있어요. 그리고 얘 fx 위에 있는 점이네. n, fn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이 어떤 원이 있대요. 원 ON이 있다. 그리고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 중 이랬어. 그럼 모두 정수야, x좌표, y좌표가. 그 다음에 ON의 내부에 있으면서 원 안에 있으면서 이 함수 fx 함수의 아랫부분에 있는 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하고 원 O의 또 안에 있는데 이 함수 fx의 윗부분에 있는 이 윗부분에 있는 모든 점의 개수를 bn이라고 하지. 그때 얘네들을 구해봐라 이랬습니다. 그럼 뭐 n이 1일 때 2일 때 좀 넣어보면서 규칙을 봐도 되고, 우선적으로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얘 여기 fx 그려져 있죠. 일단 얘 그림부터 좀 그려주자. 요렇게 문제 파악 좀 합시다. 아직 상황이 파악이 안 되니까 요렇게 일단 해주시고, 여기는 10이야. 그리고 왼쪽도 여기 이렇게 10이고 요렇게 감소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하지? 요렇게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이게 지금 중심의 좌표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n에 따라 달라지니까 n이 만약에 뭐 1이라고 해볼까? 그럼 1,9겠네 중심이 요렇게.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이라고 했으니 요렇게 3인 원을 그려주세요. 3인 원을 그리면 얘의 아랫부분에 있는 모든 점을 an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요쪽 파트가 an들인 거야. 여기 안에 들어오는 정수들이. 그리고 요 위쪽 파트가 bn인 거야. 이 윗부분에 있는 애들을 bn이라고 하기로 했잖아. 그러면 얘네들의 그 차이를 구하래요. 정수점들의 차이. 그럼 왠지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도 하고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정수점들은 대칭적인 것 같지 않아? 여기 대칭적이라서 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어쨌든 그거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 그럼 n이 1일 때, n이 2일 때, 3일 때, 4일 때로 관찰을 우리가 앞으로 할 건데 거기 처음부터 관찰을 한다는 게 아닌 거지. 어디서부터 관찰을 해야 되냐면 x가 10일 때 요 포인트에서 fx가 바뀌지. 그러니까 n이 10인 포인트, 이 원이 여기 위에를 갖다가 요렇게 이제 돌아다녀요. 돌아다니고 있을 때 이 몬스터볼 같은 게 돌아다녀요. 근데 여기 포인트를 기점으로 우리가 아, 얘가 이 오른쪽으로 갈 때는 어떤 변화 양상이 일어나지? 그리고 이 왼쪽으로 갈 때는 어떤 변화 양상이 일어나지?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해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변화되는 포인트가 지금 이 문제 자체가 x는 10일 때 변화를 하고 있잖아. 보이죠? X는 10일 때 변화하니까 우리는 여기 장면부터 관찰을 하겠다고. 그냥 1부터 뭐 생각 없이 막 대입하는 게 아니라 요 포인트를 기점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뭐 팁이 하나 있는데 얘 중심을 그러면 우선적으로 10,0으로 보자는 거잖아. 이 원의 중심을 10,0으로 이렇게 봐요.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3이야. 여기가 11,0, 12, 13,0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원을 한번 그려줄게. 이렇게 이제 그려요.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그럼 이 안에 들어오는 정수점들 있지. 이 안에 들어오는 정수점, 그리고 이 내부에 있다 그랬어. 내부에. 경계점에 있어도 안 되는 거야. 무조건 내부에 있는 점들만 카운팅을 하는 거니까 얘도 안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안에 들어오는 것들을 좀 세보면 원래 1, 2 반지름 3인데 걔는 안 돼. 경계에 있으니까 1, 2, 3, 그리고 여기에 1, 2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3인 포인트고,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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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지. 여기는 2루트 2지, 길이가 2루트 2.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 3보다 못 미치는 거예요. 이 정수들이 후보가 된다고. 쌤이 지금 X치고 있는 요 장면, 요것들이 후보예요. 얘네 그 원 내부에 있는 정수점들의 후보야. 그러면은 이 10,0을 기점으로 요렇게 생긴 거란 말이야. 지금 얘를 아까우니까 복사를 해놓을게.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자, 10,0에서 여기 왼쪽은 얘가 뚫어. 이런 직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기울기가 1인 직선이. 그리고 오른쪽은 얘가 올라가는 거잖아. 그럼 얘는 좌표 x좌표가 11이니까 11을 넣어주면 1 지나죠? 여기를 지나. 12를 넣으면 4 지나지. 2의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저기를 지나. 1, 2, 3, 4 여기를 좀 지날 거야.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원 안에 있는 정수점의 개수가 25개가 맥시멈이잖아요. 그거의 개수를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놓는 거야. 그 다음에 함수를 갖다 껴 넣는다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친구들은 어떻게 했냐면 그 전까지 기출문제들이나 다른 문제들을 풀 때 고정을 시켜놔, 함수를. 함수를 고정을 시키고 요 원을 움직이는 요런 게 좀 많은 학생들이 생각하기 쉬운 풀인데, 여기서 사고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원을 고정시키는 거야. 25개의 격자점이 일정하니까 얘를 고정시켜 놓고 이 중심만 바꿔가면서 요 함수들이 그때그때 맞게 껴 넣는다고 이렇게. 무슨 말하는지 알겠죠? 이제 이 상황을 보면은 봐봐. 이 경계점 위에 있는 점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거든? 그러면 경계점이 4개야. 그 다음에 윗부분이 4개야. 그리고 아랫부분은? 그러면 아랫부분은 전체가 25개잖아. 25에서 8만 빼면 된다라는 거지. 17개라는 거죠. 다 하나는 세봐도 17개가 나오겠지. 이 윗부분은 3개인 거니까. 그러면 아랫부분에 있는 거, 여기에서 윗부분에 있는 이 4개를 빼주시면 그 차이가 바로 얘라고. A10 빼기 B10. 요 차이가 13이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n이 10일 때를 우리가 먼저 구한 거예요. 이 긴급한 장면을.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갈 때와 왼쪽으로 갈 때로 경우로 나눠서 풀자고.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n이 10일 때를 우리가 지금 관찰을 했잖아. 그럼 n이 9일 때를 보자. n이 9일 때. 자, 뭐 시험장에서는 이거 살살 그냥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하셔도 되고 살살살 하셔도 되고, 지금은 아이패드로 설명을 하는 거니까 새로 이렇게 그릴게요. 자, 얘 중심이 바뀌어. n이 9면은 중심이 9, 위에다가 9 넣는 거죠. 9 넣으시면 1이야. 여기가 9, 이렇게 올라간다고 원이. 여기가 9,1이니까 여기는 10,0이지. 그럼 10,0까지 이 왼쪽은 요렇게 직선이 내려와. 10의 왼쪽에서는 직선이기로 했잖아. 10의 오른쪽에서 올라가는데 11을 넣으면 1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는 거야, 여기. 그럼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 경계가 몇 개야? 경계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인 거고 그 위를 지나는 거는 그 아랫부분과 윗부분을 세줘야 된다고. 윗부분을 세주는 게 빠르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야. 이렇게. 그러면 아랫부분은 25에서 요걸 빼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12개가 되는 거죠. 따라서 n이 9일 때 요 값을 우리가 구해보면 a의 9에서 b9를 빼는 거니까 요 차이가 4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n이 이제 8일 때는 n이 8이면 여기 중심의 좌표가 8,2가 되겠지. 여기가 8,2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다 8 한번 넣어보세요. 2죠. 8,2. 요 원이 올라간 거죠. 이렇게 8,2가 되게끔 그 순간을 우리가 관찰할 거고 얘는 그럼 여기가 10,0이지. 이렇게. 그럼 왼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요. 직선이. 이거 다 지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럼 여기 얘부터는 웃긴 게 뭐냐면 이 중심 그 다음은 7,3이지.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를 이 다섯 개를 다 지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이렇게 물살을 가르는 거야. 물살을 가르면서 이렇게 2차가 올라오고 또 그 다음에도 물살을 가서 2차가 올라오고 이런 형상이 펼쳐진다라는 거지. 그럼 경계점이 다섯 개잖아. 경계가 항상 다섯 개고 그 다음에 윗부분은 항상 10개, 아랫부분도 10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A의 8에서 B8을 빼면 빵이 나오는 거야. 위아래 개수가 똑같은 거야. 대칭적으로 대칭성에 의해서 이 가운데를 현재 가르고 있기 때문에 걔의 위쪽과 아래쪽은 정확하게 개수가 일치한다고. A8은. A7도 마찬가지고 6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 앞에 A1부터 A8까지는 싹 다 0인 거야. 그래서 이 값이 존재하는 것은 A9일 때 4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왼쪽으로 갔을 때에는. 이 원스톱월이 왼쪽으로 올라갔을 때는. 딱 그 10이 되는 그 포인트에서는 13이었고 이 차이가. 그리고 이번에는 이 오른쪽으로 올라가 줘야 되지 않겠어? 이 오른쪽으로 얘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관찰 한번 해보시면 얘 중심의 좌표가 이번에는 n이 11일 때 11,1인 거야. 11,1. 얘가 원이 이렇게 조금 올라와가지고 11,1 여기쯤인 거예요. 이 중심의 좌표가 11,1이라고. 그때의 상황을 보자고. 자, 보세요. 10,0은 어디야? 10,0은 여기죠. 이렇게. 얘는 이제 1 차이 나니까 다. 이 정수점들을 찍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럼 왼쪽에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그리고 11,1 지나고 12,4 지나잖아. 2, 3, 4 여길 지나야 돼. 이렇게 이어. 이렇게 이어요. 그럼 얘는 경계점에서 이걸로 경계점에서 하나, 둘, 세 개 지나. 세 개. 그리고 윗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지나요. 일곱 개. 그러면 아랫부분에서는 15개가 되겠지. 이거 다 더해가지고 20, 25개가 돼야 되잖아. 25개. 그럼 이게 지금 n이 11일 때고 문제에서 이제 구하라는 a의 11 빼기 b11. 요 값은 여기서 이거 빼면 8인 겁니다. 8. 그래서 이 8도 그냥 숫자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n이 12일 때도 규칙을 좀 보자. n이 12일 때로 여러분들 관찰해 주시면 이 중심의 좌표가 12,4야. 12,4 이렇게. 이 중심의 좌표가 n이 12면은 여기다 넣으세요. 그럼 4잖아. 이 함수값이. 그러니까 여기가 12,4라고. 여기는 11,3일 거고 한 칸 아래니까. 그리고 여기는 10,2겠지. 10,0은 여기 10,1, 10,0. 여기가 바로 10,0인 거예요. 이 원 바깥쪽이.
그 10,0인 포인트까지 요렇게 이제 내려올 거 아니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지 왼쪽에서. 그 오른쪽에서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11,1 지나지. 그러니까 11,1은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 지나고 12,4 지나고 13,9 지나고 이렇게 해서 이어. 그럼 요렇게 해서 이렇게 삐져 빠져나가게 된다고. 이렇게. 그래버리면 여기서 여러분들 이 경계점 얘네들은 뭐 중심밖에 여기는 안 지나잖아. 한 개 지나요. 그럼 얘 위쪽으로 카운팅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그러니까 위쪽이 12개, 여기 아래쪽도 12개. 대칭을 이룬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A의 12 마이너스 B12가 제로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똑같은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는 중심이 13,9니까 또 이렇게 해서 중심밖에 안 지나는 거야. 2차 함수의 꼬리가. 중심밖에 안 지나면서 이렇게 계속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정확히 반반 가르는 거예요. 그런 양상을 보여준 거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0이다. 그래서 얘도 12부터 20까지는 구할 필요가 없는 거가 되는 거지. 결국에 우리한테 물어본 건 9일 때, 10일 때, 11일 때 이 세 포인트인 거야. 즉 경계점인 그 포인트와 그 왼쪽과 오른쪽을 관람한다는 측면에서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 거고 더해주시면 12에다가 13 더하면 25, 4번이 이 문제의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얻어가야 될 것은 일단은 두 개야, 크게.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함수를 고정시키고 원을 움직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원을 고정시키고 요 함수들을 껴 맞출 수가 있는 거다. 이게 첫 번째 교훈인 거고, 두 번째는 지금 x가 10을 기준으로서 얘네들이 나뉘고 있는 거잖아요. fx 함수가. 그러면 10일 때를 먼저 관찰하고 양쪽으로의 변화 양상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야 된다고. 괜히 뭐 1일 때, 2일 때, 3일 때 살피고 있으면 시간 낭비인 거예요. 물론 거기서 깨달음도 있겠지. 대칭적인 걸 발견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 함수가 10인 걸 나뉘니까 여기부터 관찰하는 게 그 관찰 포인트적 측면에서는 맞는 내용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센스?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요번 시간에 이 킬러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킬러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